많이 찾고 오래 쓰는 제품에는 이유가 있죠. 지금 선택받는 아이템만 모았습니다. 3위 제품입니다. 사용자 평가가 꾸준히 좋은 제품입니다. 2위 제품입니다. 계속 팔리고 있다는 건 다시 찾는 사람이 많다는 뜻이죠. 1위 제품입니다. 인기와 만족 두 마리 토끼를 잡은 대표 제품입니다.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단순 인기템이 아닌 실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리뷰 수와 별점 모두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. 리뷰 수만 많고 내용이 없는 제품은 제외했습니다. 소비자 리뷰는 가장 강력한 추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. 반복 구매가 많다는 건 누군가는 재구매할 만큼 만족했다는 거겠죠. 구매 전에 꼭 비교해 보셔야 할 핵심 포인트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. 구매 전 참고할 만한 실질적인 지표를 중심으로 구성했어요. 다양한 제품 중에서 이 정도 신뢰 지표를 갖춘 제품은 많지 않아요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꾸준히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제품만 모았습니다. 가격과 기능, 리뷰 반응까지 종합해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. 리뷰를 읽어보면 제품의 진짜 장단점을 알 수 있어요. 영상 속 제품은 모두 수많은 리뷰를 기반으로 선별된 것들입니다. 많은 선택이 집중된 제품에는 이유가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신뢰할 수 있는 기준으로 골랐습니다. 시간이 지나도 평가가 유지되는 제품이 진짜입니다. 유익했다면 좋아요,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.